동대구역 새벽 공기 진짜 좋네요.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우리 이렇게 새벽부터 나와서 열심히 하고 있다, 그죠?
오늘 대경선 첫 운행날입니다. 구미와 대구 경산을 하나의 생활권으로 이어주는 대경선의 첫 운행을 축하하면서 저희들이 오늘 신선한 컨텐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각이 새벽 5시거든요.
아따.
5시 30분에 새벽 첫 차를 타고 여러분들에게 대경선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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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새벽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마스터스 송선생님 소감이 어떠세요?
제가 사실 신혼생활을 구미에서 했었습니다. 출퇴근하는 거리가 굉장히 멀어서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대경선이 뚫리고 나면 구미에서 대구로 출퇴근하시는 분들 완벽하게 교통정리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집쌤 소감이 어떠세요?
네, 저는 아침에 성서에서 이쪽으로 왔잖아요. 오면서 정말 아침 일찍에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고 있다 하는 게 정말 가슴 뿌듯했어요. 근데 아침에 일찍 통근하시는 분들은 대경선 정말 큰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자, 새마을 이장님 대발부동산 오늘 준비 단단히 하셨네.
네. 아유. 대경선 뭐 그까이 그 대충 그냥 뭐.
새마을 이거 구미 때문에 모자 사신 거죠?
아. 아침에 제가 스타트를 이 시간에 해본 적이 없어요. 새벽 이제 지금 5, 4시에 제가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왠지 뭔가 새벽에 열심히 한다는 느낌이 들면서 이렇게 열심히 할 때 새벽 종이 노래가 갑자기 불현듯 스치면서 아니 모자를 쓰고 와야겠다 싶어서 제가 쓰고 왔습니다.
대박이다 진짜.
여러분 저 웃긴 사람 아닙니다. 진지한 사람입니다.
아, 누가 보면 1박 2일 뭐 오프닝 찍는지 알겠는데요.
이봐! 하면 되는데, 네. 아, 부동산입니다.
부동산입니다. 고품격 부동산 방송입니다.
고품격 부동산 채널 대발이부동산TV입니다.
예.
대경선 저희가 이제 이때까지 뭐 부동산 입지 설명하고 하면서 매번 뭐 호재로서 또 좋은 위치로서 뭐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는 현실이 돼서 탈 수 있는 그런 기차가 됐습니다. 320만 도민들 하나로 묶어주는 하나의 교통수단으로서의 효과, 역할 직접 체험해봐야지 또 얘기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왔습니다. 한번 같이 가보실까요?
가죠.
네.
아,
대경선 이쪽에 있네.
가는 곳
경산행이 5시 35분 출발이고요.
반대쪽 이제 구미행이 있겠죠.
반대쪽 구미행이 5시 25분 출발.
네. 저는 경산으로 이제 넘어갈 거고 우리 뚜벅이님은 이제 구미 쪽으로 가실 거잖아요.
네. 구미 쪽으로 넘어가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우리가 또 여기서 찢어져서 한번 싹 한번 쓸어 봅시다.
네.
대경선을. 네.
자, 그러면 오늘 촬영 화이팅!
화이팅!
Let's go!
Let's go! 자, 대경선 첫 차를 타기 위해 또 가봅시다.
그냥 이렇게 그냥 지하철 타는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저기 이제 게이트가 있네요. 이제 교통카드를 딱 찍으면 이제 들어갈 수가 있겠죠. 기능 없는 건가? 여기 이제 노선도가 있죠. 여기 지금 동대구인데 우리 경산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경산부터 경산, 동대구, 대구, 서대구, 왜관, 사곡, 구미까지 오늘 한번 다 돌아볼 건데요. 이렇게 스크린도어가 또 설치돼서 안전상 문제가 없도록 돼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기다릴 수 있는 대합실도 마련이 돼 있고요. 이런 깔끔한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네요. 제가 들어올 때 교통카드 찍고 들어왔죠.
네.
우리가 흔히 생각하면 기차는 뭘 사야 된다고 생각해요? 기차는?
기차표.
기차표 아저씨가 찍어주든지 뭐 기차표를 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광역철도 지하철로 똑같이 교통카드를 찍으면 됩니다.
네.
그 교통카드 옛날에 우리 대경 교통카드라 했고 노란색으로 된 거 기억나세요?
그거는 환승이 안 돼요. 사용은 되는데. 그래서 새로운 교통카드로 교체를 하셔야 됩니다.
와, 진짜 오래된 기억이긴 하다, 그지?
네. 그죠? 요즘에 뭐 핸드폰이랑 신용카드의 기능이 다 있다 보니까 핸드폰으로 RFID 찍으셔도 되고 아니면 신용카드 찍으셔도 되고. 근데 이게 기본 요금이 1,500원이고요. 구간별로 금액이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경산에서 구미까지 최장거리 가시게 되면 2,800원의 요금이 부과가 돼요.
차 타는 것보다 훨씬 싸고 톨비까지 생각한다면 무조건 대중교통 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 뭐 몇십 배의 효과가 있겠죠. 그리고 기차가 아무래도 동일 비용 대비 수송 능력이 가장 좋은 교통수단이기 때문에 또 친환경적이기도 하고요. 뭐 그런 면에서 장점이 이게 탄소 배출 자체가 적잖아요. 환승 권역이 대폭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환승도 시작이 되거든요. 그래서 기존에는 대구, 경산, 영천까지였는데 이제는 환승 권역이 늘어나서 군천, 구미, 칠곡, 성주, 고령, 청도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제 뭐 이 대구 근교가 다 같이 환승을 할 수 있는 환승 생활권이 된 거예요. 김천까지도 뭐 차량으로 1시간 이상 걸리는 거리인데 이제 거기까지도 다 환승이 가능해졌다. 동대구역에 내가 지금 지하철 타고 왔어요. 그래서 지하철 1호선 띡 타고 동대구역에 다 왔습니다. 1,500원 결제가 됐을 거예요. 여기서 광역철도를 타시고 움직이면 기본 요금 1,500원은 50%만 결제가 되고요. 나머지 50%는 할인이 됩니다. 그래서 750원 기본 요금에다가 뭐 구간 요금이 만약 1,000원이었다고 하면 내렸을 때 1,000원만 더 결제가 되는 거예요. 내린 상태에서 버스로 그 지역을 갈아탔다. 그럼 그 버스가 공짜입니다. 그러니까 네, 환승이 돼야지 이용하는 이용객 수도 늘어나고 하니까요.
아, 정말? 정말요?
상당히 좋은 제도로 좀 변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 대경선 처음으로 또 올라타게 됩니다. 와.
경선, 경선.
자, 네, 뭔가
와, 진짜 감격스럽다.
승객 여러분께 열차에서의
마음이 되게 그렇네요.
아, 진짜
처음 타게
금지행위를
감격스럽다.
되니까 이 좌우폭이 되게 넓어요.
안내드립니다. 출입 금지 장소, 운전실 등에 출입하는 행위, 열차 장치 또는 기구 등을 조작하는 행위, 열차
좌우폭이 우리 지하철보다는 훨씬 넓습니다. 훨씬 넓어서 엄청 넓은 모습을 또
예.
밖으로 물건을
보여주고 있어요. 계속 말을 많이 했던 열차 대경선이거든요. 뭐 원대역도 그렇고, 뭐 다른 뭐 동대구역 입지 설명할 때도 그렇고, 뭐 더블 역세권이나 트리플 역세권이다 이런 얘기도 많이 해왔었는데 맨날 말로만 하는 게 현실이 돼서 <laughs> 타보니까 되게 신기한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 진짜 감개무량한 것 같아요. 이 첫 차에, 첫 시간에.
네. 이게 기존 철도를 이용을 합니다. 이게 철도를 까는 데는 천문학적 비용이 들어가지고, 왜냐면 그 철도가 지나갈 길에 집들도 다 없애야 되고 토지도 매입해야 되고 철도 선로 부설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경부선 철로를 그대로 이용하기 때문에 그런 비용이 안 듭니다. 2092억이 소요가 됐어요. 그래서 이게 가성비 전철로 엄청 유명합니다. 지하철 한 개 노선 건설하는데 몇 조가 들어가는데 요거는 2092억 원으로 이렇게 대경선을 만들 수 있어서 상당히 가성비라고 불리고 있죠. 기존 무궁화호 대비 4배 이상 증편이 되면서 이제는 무궁화호는 한번 놓치면 다음 차 타기가 힘들고 또 배차 간격이 띄엄띄엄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곤란한 면이 있었어요. 근데 배차 간격이 촘촘해지면서 이제는 요 라인이 사람이 가장 많이 움직이는 경부선에서도 가장 붐비는 라인입니다. 어디까지가? 경산에서 구미까지가. 진짜 많은 분들이 왔다 갔다 하는 라인인데 무궁화호 타보신 적 있으세요 혹시?
어릴 때 진짜 많이 탔어요.
저는 이제 성인이 되고도 서울 가는 길, 부산 가는 길 제가 출장 다니면서 무궁화호 탈 일이 가끔씩 있었거든요. 타면 가장 붐비는 구간이 동대구역 쪽에서 왁 탑니다.
아, 맞아.
구미에서 와락 내려요. <laughs> 그 사이 구간에는 막 사람을 막 서서 가거든요. 통근하시는 분들, 학교 가시는 분들 있어가지고 그 시간대에는 진짜 붐비거든요. 이제 그런 수요가 이 대경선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기존 무궁화호가 아닌 좀 더 촘촘한 시간대 많은 편성된 열차를 이용하면서 편리하게 이동하실 수가 있는 거죠. 오전 5시 반, 지금 시간부터 이제 새벽 0시 30분 정도까지 운행을 합니다. 그래서 열차의 시간도 좀 더 폭넓어졌고요. 두 량으로 편성되어 있는데 한 평당 296명이 승차가 가능합니다. 동대구에서 구미까지는 48분, 구미에서 경산까지는 이제 1시간이 소요되는 그런 열차죠. 동대구발 경산 첫 차가 운행을 시작합니다.
현재 시간 5시 35분입니다. 지금 출발을 해서 경산.
출발을.
The last station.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KTX or other rail services.
Sure, why not?
Thank you.
Okay, bye.
야,
자, 우리는 이제 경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동대구역에서 경산까지 몇 분 걸렸죠?
한 10분 정도? 네, 소요가 된 것 같아요.
진짜 빠르다, 맞죠? 빠르긴 정말 빠르다.
그러니까 이제 경산에 사시는 분들이 대구를 나올 때 다른 대중교통 이용하실 이유가 없습니다.
그렇네요.
네. 자, 우리는 경산에 왔습니다. 동대구에서 약 10분 정도 기차를 타고 오니까 경산역에 다다랐어요. 경산역 진짜 오랜만에 와봅니다. 자, 경산역은 옛날에 무궁화 타고 회사에서 회식하고 동대구에 오는 길에 잠이 들었는데 여기 어디지? 하니 동대구인 줄 알고 벌떡 뛰어내렸는데 경산역이었어요. 집까지 택시비 3만 원 같은 기억이 있거든요. <laughs> 막차였기 때문에. 아, 지금 경산역은 그 다음으로 오랜만에 오는데 경산의 특산물이 뭡니까?
경산의 특산물이 뭐예요?
경산의 특산물 바로 대학교입니다. 수많은 대학교가 있는 곳이 바로 경산이죠. 경산에는 일단 영남대학교, 대구대학교, 가톨릭대, 대경대, 한의대 등 수많은 대학교가 있습니다. 워낙 경산 시내 중심에 경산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대중교통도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를 이용하신 분들도 여기서 갈 수가 있고요. 하루 평균 5,300여 명이 이용하는 경산역입니다. 앞으로 대경선이 뚫렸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또 이용을 하시게 되겠죠. 역 자체를 이용하시는 분들의 수도 좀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경선이 개통되면서 이제는 KTX를 이용하기 위해서 환승하기가 너무나 좋아졌다. 옛날에는 무궁화를 타고 동대구를 가서 갔어야 되는데 이제 대경선 타고 동대구에 가면 바로 KTX 타고 경부선을 바로 쓸 수가 있으니까요. 환승하기가 너무나 좋아진 이 철도 이용 편의성이 너무나 높아지게 된 계기가 바로 이 대경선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우린 또 구미행을 또 타러 갑니다. 57분 기차를 또 타겠네요. 동대구에 출발해 구미를 왔다가 다시 가는 방향으로 갑니다.
우리 송 대표님 기차여행 많이 다니셨어요?
기차여행 정말 좋아했어요.
좋아했는데.
예, 어릴 때 우리 그런 거 있었잖아요. 무궁화호 탔을 때 앞으로 가는 거 말고 뒤로 가는 거.
네.
아빠랑 그거 타는 거 되게 좋아했었어요.
아, 그렇죠. 아, 저도 기차 타고 옛날에 통일호 타고 포항 가고 이런 거 되게 통일호 안 탔었어요?
통일호요? <laughs> 소름 돋네요.
<laughs> 아니 선생님 나이가 비슷할 걸로 아는데 무슨 다 통일호 탔잖아요.
통일호. <laughs> 통일호요?
통일호. 제가 어렸을 때 그 고모역까지 비둘기호 타고, 네, 비둘기호 타고 유치원 때 갔던 게 있었는데, 비둘기호는 객차 중간에 선풍기가 있었거든요.
비둘기호요?
선풍기가 비비비 돌아가면서.
비둘기는 70년대 아니에요?
네, 아니, 지금 동대구로 가고 있습니다. 동대구역이 아무래도 가장 핵심적인 역이죠.
그렇죠.
이용객이 전국 2위고 하루에 6만 4천여 명 이용하는 명실상부 뭐 서울역 다음에 되는 역이 동대구역입니다.
네. 다 탈 수 있죠.
아, 네, 네, 네.
대구역이 옛날에는 중심이었는데 동대구에 복합환승 생기고 나서부터는 이제 뭐 지하철도 거기서 타고 환승도 그쪽에서 하니까 사실 거기에 신세계 백화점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제일 크죠.
백화점 영향이 좀 크지 않을까 싶어요. 백화점이 없을 때는 뭐 역을 교통수단으로 이용하다가 이제 복합환승센터로 버스를 갈아탈 수도 있고, 또 백화점도 신세계가 또 엄청 크잖아요.
맞아요. 네. 아, 동구정류장 없어지면서 통합됐으니까 사람들 많이 몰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옛날에 동대구를 생각하면 한진고속하고 그 동양고속하고 다 있었잖아요.
맞아요.
그 고속버스 터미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가 고속버스 말고 완행을 타려면 동부정류장을 갔고, 고속버스를 타려면 그 한진고속이라든지 동양고속을 갔다 온 기억이 있는데, 그게 다 통합이 돼서 이제 다 건물이 세워졌죠.
맞아요. 와, 어릴 때다. 네.
まもなくトンネル駅です。
자, 우리 열차 동대구역에 도착하고 있습니다. 동대구역에서 대구역으로 또 출발을 하게 됩니다. 대구역에 대한 기억이 좀 있으세요?
있어요. 대구에 대한 기억.
대구역 어떤 기억이 있으세요?
그 옛날에 대구역 앞에서 아버지랑 기차 타고 기차 안에서 그 어릴 때 우리 왜 그 카트 타고 먹을 거 싣고 다니시는 분이 있었잖아요.
네, 네. 기차에서. 아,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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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거기에서 아버지가 노란 우유를 한 개 사줬는데 와, 그건 아, 바나나 우유, 단지 우유 잊혀지지가 않네요.
네. 바나나 우유? 아, 네, 맛있죠, 맛있죠. 맞습니다. 또 기차는 이런 추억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저도 옛날에 그 새마을호 식당 칸에서 밥 먹었던 기억이 너무 오랫동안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요즘에는 뭐 그런 거 없지만, 또 저는 서울에서 대구로 직장 생활 하면서 이제 한 번씩 기차 타고 왔다 갔다 할 때, 서울에서 생활할 때, 아, 서울에 생활을 했었죠.
없어요. 네. 서울 사람이었어요? 어,
서울 생활할 때 주말에 대구 오려면 그 기차표 새로 고침 계속 해야 되거든요.
맞아요.
기차표가 없어가지고. 그때는 SRT도 없었어요. KTX만 있어가지고 진짜 전쟁이었거든요.
KTX 맞아요.
근데 또 기차표 맞춰놨는데 퇴근 시간이 늦어버리면 못 하잖아요. 그럼 또 취소하고 새로 고침해야 되거든요. 못 오는 날도 많았고.
맞아.
네. 지금은 또 SRT가 생기면서 좀 편성이 좀 늘어나면서 그것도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 이 대경선이 배차 시간이 짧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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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출퇴근하시는 분들 놓쳐도 다음 거 탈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옛날에 무궁화 타고 오면 퇴근 잠깐 늦게 하면, 네, 지금 한 2시간 있어야 됩니다.
끝나는 거예요. 집에 못 가. 집에 못 가.
이게 저녁 있는 삶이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게 되게 문화처럼 그랬었는데 기차를 놓치면 거기서 자고 가거나 기차를 놓치면 저녁을 아예 먹거나 그게 문화였는데.
네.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지금은 이제 거기에서 훨씬 자유로워지는 그런 삶의 질이 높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 되게 높아졌죠.
대구역이 대구에서는 가장 먼저 생겼고 경부선이 개통할 때부터 있었던 역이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개통 당시가 1905년입니다. 100년이 넘은. 그때는 지금의 서울역 모습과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옛날에 서울역 모습. 옛날 서울역 모습 기억하세요?
네, 알아요.
네. 그 이후에 이제 또 역이 바뀌었다가 지금은 세 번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세 번째 버전이 2003년도에 롯데백화점이 개점하면서 생겼었죠.
네.
그래서 롯데백화점 처음에 생겼을 때 그 당시 대구에서 가장 큰 백화점이었거든요.
맞아요.
지금도 신세계가 있지만, 네, KTX역이 대구역에 안 서면서 이제 동대구역으로 완벽하게 타이틀이 넘어간.
지금 진짜 제일 크죠. 아, 그러면서 뭔가 이렇게 딱 넘어갔네요.
네, 그렇죠.
교통에 대한 메카가.
대구 근교에 사는 뭐 조카들이나 이렇게 보면 무궁화호 타고 어디서 내리냐면 대구역에서 내리거든요. 그래서 대구역에서 환승해서 뭐 갈 때도 가고, 또 대구에서 가면은 시내 쪽이 가깝잖아요. 동성로가.
그렇죠. 바로 앞이죠.
뭐 동성로 상권 죽었다고 해도 아직도 외부에 이제 계신 분들 많이 오셔가지고, 네, 동성로에서 많이 소비하시기 때문에 그러기에는 또 대구역이 또 시내와 접근성에서 상당히 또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사람 진짜 많아요. 사람 많아요.
말씀드린 순간 대구역에 또 열차가 진입을 하고 있네요. 우리는 또 대구역에 도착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는 또 서대구역에 내렸습니다. 서대구역, 여기가 서쪽에 동대구역처럼 메카로 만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제 대경선 개통 기념식에서도 홍준표 시장님께서 말씀하셨죠. 서대구역을 동대구역처럼 바꿔보겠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서대구역이 좀 특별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대경선이 개통이 되면서 서대구역의 접근성도 좋아졌고요. 달빛철도도 이 서대구역이 기산점이 되고요. 또 대구 산업선도 이 서대구역이 기산점이 됩니다. 물론 산업선은 동대구역까지 가긴 하는데 그래도 출발점은 거의 이제 서대구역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서대구역이 이제 환승역으로서의 또 메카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모습과는 달라지는 모습, 그리고 위상을 보여주게 되겠죠. 지금 현재 추진을 하고 있는데 잘 안 되고 있는 사업이 있습니다. 바로 뭐냐? 서대구 복합환승센터 사업이에요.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처럼 바꿔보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게 원래 계획대로 사업이 추진만 된다면 여기 있는 북부정류장, 서부정류장 뭐 이런 것들 다 통합을 시켜서 환승센터를 지어가지고 이 서대구역을 동대구역처럼 변화시켜 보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리 서부권 주민분들한테는 상당히 큰 혜택이 되겠죠. 이제는 다음 역 왜관으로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근데 그걸 알아야 돼요. 왜관까지 가시려면 혹시 볼일이 급하신 분들은 지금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왜요?
왜냐하면 역과 역 사이의 거리가 가장 긴 곳이 바로 서대구역과 왜관 사이거든요.
몇 분 걸립니까?
16분 걸립니다.
얼마 안 걸리네요.
20km가 조금 넘어요.
네네.
그래서 혹시나 급땡 오는 순간 박살납니다. 그래서 미리 <laughs> 예, 아시겠죠? 가볼까요?
가시죠.
<laughs> 예. 자, 여기는 서대구역 대합실 플랫폼입니다. 여기 기다릴 수 있는 곳이 돼 있고요. 앞쪽에 나가면 똑같이 스크린도어가 돼서 이렇게 돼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왜관에 대해서 좀 추억이 있으신가요?
네, 제 신혼집을 왜관에서 시작했어요.
왜관, 네. 아, 저도 신혼을 왜관에서.
석적에 있었습니다, 저는.
저는 왜관 읍내에 있었습니다.
읍내에 계셨네요.
제가 좀 더 잘 나갔네요. 네.
석적이 좀 더 낫지 않나요, 요즘은?
아, 왜관 읍내가 더 낫죠.
미군 부대?
오케이, 오케이, 인정, 인정.
아, 그거 네. <laughs> 왜관에서 대구 출퇴근하기가 또 그렇게 멀지 않거든요.
맞아요.
하시는 분도 있고 또 왜관이 살기도 괜찮고 하니까 왜관도 많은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또 왜관에 맛집도 많아요.
아, 진짜 많아요. 왜관.
네.
국밥집 맛있는 데도 많고.
또 한미버거, 네, 햄버거도 유명하잖아요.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미군 부대 앞에 또 아메리칸 식당인가?
네.
네, 거기도 가면 네, 또 뭐 샌드위치 같은 것도 먹을 수 있고 되게 맛있고 시내소 뭐 이런 것도 있고 또 왜관 식당이라고 성주 쪽 가는데 보면 왜관에서 멀지 않거든요.
오, 형 거 안 해요. 네, 맞아요.
왜관 식당이라고 있는데 거기 가면 그 호박잎하고 청국장, 와, 그 청국장 비벼서 호박잎에 싸 먹으면 난리 나거든요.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런 식당들도 많고 맛있는 게 많은 동네가 또 왜관인 것 같아요.
슬슬 이제 좀 배고파지시는 것 같은데요?
네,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요. 현대자동차 출고하는 야적장도 되게 큰 규모로 또 왜관에 있어요.
아, 왜관 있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현차, 신차 뽑으시는 분들 왜관으로 탁송시켜가지고 왜관에서 출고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그렇죠.
아, 그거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왜관에는 또 특징이 또 미군 부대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왜관 시내를 돌아다니면 외국인들, 미국 분들도 많이 만날 수가 있죠.
영어 좀 하시나 봐요.
네, can you speak English? 네, can you feel my heart? 자, 여기는 이제 왜관역입니다. 우리가 경산, 그 다음 서대구, 그다음 왜관역에 한번 내려봤는데요. 왜관역은 여기서 플랫폼으로 통해서 이제 역 앞으로 나간 데까지 거리가 조금 있습니다. 근데 10분 후에 기차가 온대요. 그래서 솔직히 안 갔습니다. 네, 여기서 <laughs> 지금 왜관 돼 있잖아요. 왜관. 여기는 미군 부대도 있고요. 또 여기 인구가 3만 명 정도 됩니다. 그래서 7곡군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이 왜관이죠. 그리고 저희 아이의 그 출생신고를 한 곳이 바로 이 왜관 읍사무소에서 출생신고를 했다. 저한테는 좀 추억과 기억이 많은 곳이 이 왜관입니다. 제가 옛날에 대구 쪽 왔다 갔다 할 때도 왜관에 있으면서 무궁화호 타고 많이 왔다 갔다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 불편했었거든요. 뭐가? 배차 시간이 너무 띄엄띄엄이고 저녁에 일찍 끊기는 바람에 제가 혹시 술 한잔 먹으면 이 기차를 타기가 상당히 곤란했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이 대경선이 생기면서 와우, 기차가 또 지나가네요. 다음은 이제 북삼역이 현재 공사 중이고요. 그 다음 사곡역, 구미역으로 갑니다. 북삼 같은 경우에도 왜관에서 차 타고 나가시면은 8분 정도 걸리는데, 북삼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북삼역이 생기는 곳 앞쪽에 대규모 택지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4,000세대 이상이 또 들어오는 택지 개발 대규모로 되고 있어서 또 북삼 쪽에 가보시면 그냥 은근히 사람도 많고 집도 많고 상당히 큰 동네입니다. 산업단지 구미의 약간 위성도시로서의 느낌을 갖고 있는 북삼이죠. 그래서 거기도 또 정찰하면서 좀 더 효용성이 높아질 듯 합니다.
구미 가는 전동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This train bound for Gumi is now approaching. 우리 열차의 마지막 역인 구미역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구미역에 왔습니다. 인구 40만 4천여 명이 살고 있는 경상북도 구미시. 경상북도 내에서 포항 다음으로 큰 도시가 바로 이 구미죠. 1일 여객수 2023년 기준 하루 1만 1,500명 정도 수준으로 KTX가 정차하지 않는 철도역 중 천안 평택 다음으로 3위에 랭크돼 있는 상당히 이용객이 많은 역이 바로 이 구미역입니다. 이렇게 이용객이 많은 것이 바로 이 대경선의 명분이 되었습니다. 구미역에 승차하는 객수의 55%가량이 바로 이 동대구역에서 하차하기 때문이죠. 대구역에서 하차하는 수요도 상당하다고 합니다. 이러한 수요가 이제 대경선 개통으로 무궁화호에서 상당수가 대경선으로 이동하게 되겠죠. 무궁화호 열차에 여객 압력이 좀 낮아지기 때문에 이제 무궁화호를 발매하기가 좀 더 수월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다음 라면 축제는 대경선을 타고 이 구미 와서 라면 축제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대경선이 불러올 여러 가지 변화들 또 기대가 됩니다. 우리 삶에 어떻게 변화할지 또 생활 속에서 한번 느껴보도록 하시죠.
자, 이렇게 역사적인 날 2024년 12월 14일 광역철도 대경선 개통 첫날 첫 번째 열차를 탄 후기를 한번 알려주시죠.
네. 일단 첫 차 너무 감격스럽고요. 또 첫 차인데 너무 많은 분들이 계신 거에서 좀 놀랐습니다. 아침에 이런 시간에도 많은 분들이 활발하게 또 생활을 위해서 움직이시는구나 싶었고요. 기차를 딱 타니까 생각보다 너무 넓어요. 넓고 깔끔하고 깨끗해서 많이 놀랐습니다. 그리고 오는 길에 날이 밝으니까 진짜 많은 분들이 바글바글 이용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대구 경북을 엮어주는 큰 하나의 교통수단이 되겠구나 확신을 좀 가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 저희들은 정말 뜻깊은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지금 아침 5시부터 시작해서 지금 9시까지 지금 촬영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대경선을 더불어서 모든 열차의 안전과 무사고를 기원합니다.
저는 오늘 가장 인상 깊었던 게 구미에서 대구에 출퇴근하시는 분 중에 대경선 때문에 환승도 좋아지고 열차 간격이 좁아져서 그게 정말 좋다고 하더라고요. 앞으로 대구, 경북 전체적인 미래가 확실히 좀 더 기대가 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미래를 새마을 아저씨도 같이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대경선 화이팅하고 한번 끝낼까요? 하나, 둘, 셋.
대경선
대경선 화이팅!
대경선 화이팅!